안녕하세요. 운을 읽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댓글 당첨자의 사주를 분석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 양력 기준 새벽 한 시에 태어난 여성의 사주를 깊이 있게 해석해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도 지금 이 방향이 맞는가 고민하고 계신다면 많은 힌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일부 계수일주의 기질과 내면. 이분의 사주는 계수일주입니다. 계수는 가장 부드럽지만 가장 깊은 물로 불립니다. 말은 적지만 안에서는 아주 많은 감정과 생각이 흐르죠. 분석력과 통찰력이 뛰어나고 누군가를 이끌기보다는 뒤에서 구조를 설계하는 조용한 리더형입니다. 게다가 계수 기운이 두 번 반복되고 자, 축, 유 같은 차가운 지지가 깔려있어 감정보다 이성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주입니다. 이 부 이 사주에 맞는 직업과 비즈니스. 이런 사주를 가진 분은 사람을 돕거나 가르치는 역할에 강합니다. 특히 감정을 정리해주는 일. 예를 들어 에스테틱, 상담, 코칭, 기획, 명리학 같은 질 맞춤형 전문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운입니다. 또한 이성적 판단이 강하기 때문에 콘텐츠 기획자, 운영 매니저, 브랜드 설계자 등 뒷단을 설계하고 관리하는 능력도 탁월하죠. 삼 부 이천이십오 년 운세 흐름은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계수일주에게는 관성운입니다. 이 말은 책임, 사회적 성취, 정리의 시기라는 뜻이죠. 그동안 정해지지 않던 일들이 마무리되고 어떤 방향으로 정리할 것인가를 결정짓게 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내 사업의 방향성, 브랜드 재정비, 인간관계 구조 조정에 유리합니다. 사부 마무리 and 제안. 이 사주는 한마디로 조용한 전략가의 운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감성보다는 구조, 감정보다는 설계. 지금 고민이 있다면 작게라도 나의 구조를 재설계해보는 시기입니다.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하거나 브랜드를 정리해보세요. 세상 앞에 크고 화려하게 나서는 것이 아니라 내 세계를 정비하고 고정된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게 더 유리한 운입니다. 지금 이 흐름에서 당신의 운을 제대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사주도 궁금하신가요? 댓글에 생년월일, 양력, 음력, 성별, 출생시간을 남겨주세요. 운을 읽는 사람이 직접 사주를 해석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